안녕하십니까. 북한군사연구소 정명운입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이 추석이라며 그 고향 집들에 가지 못해가지고 이거 마음들이 많이 그래서 상했겠는데요. 오늘 이거 유튜브를 통해서 고향 가지 못한 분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북한군에 대한 문제를 취급하려고 합니다. 저희 그 유튜브를 보시고 많은 질문들도 하시고 계십니다. 그 중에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너무 높은 수준에서 높은 단위에 있는 일들만 얘기해서 그런지 좀 그 간단한 문제들이 이해를 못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오늘 유튜브를 하게 됐습니다. 북한 군사연구소에서 취급할 문제들이긴 한다마는 지금 현재 북한군 하층 단위도부터 오늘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. 어느 한 그 분께서 북한군이 전투력이 어느 정도인가를 질문하셨습니다. 그래서 간단히 말하면 그렇습니다. 북한하고 우리하고 대비해 볼 때에 군사력으로 볼 때에는 우리는 엄연하게 이거 동맹이 있어 가지고 우리가 이제 만일 이 땅에서 북이 내려와 침략을 한다면 미국이나 일본을 비롯한 동맹국들이 많은 그 우리 조선전쟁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 군사력은 뭐 막강하다고 봐야 되겠죠. 왜 그런가 하면 특히 군사 강국이라는 미국이 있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 그 대한민국이 북으로부터 침입을 받는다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며 또한 동맹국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전투력에 대해서는 뭐 말하나 안 하나 무슨 뭐 그 우리가 제일 북한보다 세다고 봐야 되겠죠. 그러면 그런 거를 건너뛰어서 북한군이 한 개 밑에 있는 분대로부터 좀 오늘은 시작하겠습니다. 그게 북한군이 분대라고 하기만 하면 평균적으로 보면 그 특수부대나 일반 보병부대들이나 이런 그 분대라고 하기만 하면 그저 평균 12명으로 봅니다. 그러면 분대는 그 12명 안에 어떤 직무와 어떤 자기 무기들을 가지고 있는가. 우선 분대장이라 할 때에는 분대의 기본 군사 책임자입니다. 그 분대는 군사 정치 모든 책임자가 분대장입니다. 왜 그런가 하면 분대장밖에 높은 지휘관이 없습니다.
그렇기 때문에 분대장이 그 분대를 관리하는 데서 12명을 관리하는 데서 최고의 자기 군사 책임자라고 보면 됩니다. 그럼 분대장은 군사 칭호가 뭐인가? 이걸 말하면 계급인데요. 중사입니다. 넓은 줄에 위에라 노란 줄 두 줄이 있습니다. 근데 북한군은 그 넓은 줄 가기 전까지 중살로 칩니다. 그래서 병사라고 할 때에는 전사가 있고 그 다음에 초급병사, 중급병사, 이거 상급병사 이렇게 단위를 나눕니다. 거기에 하사, 중사, 상사, 특무상사 이렇게 병사가 군사칭호를 나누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중사가 분대장입니다. 그 다음에 분대장이 있고요. 그 밑에 부분대장. 북한에서는 하사로 주고 있습니다. 하사의 군사 계급을 주고 있습니다. 그 밑에 기관총수, 발사관수 2명, 그 다음에 투척기 자동보총수 2명, 그 다음에 자동보총수 이렇게 나눕니다. 그 분대장은 무기는 자동보총을 휴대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부분대장은 그전에는 자동보총을 휴대했는데 지금은 현재는 저격수 보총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부분대장이라 할 때에는 저격수로서의 임무도 수행합니다. 그렇게 하고 기관총수는 하사입니다. 군사칭호를 하사로 주고, 그래가지고 기관총수는 분대장, 부분대장 다음 순서로 기관총수를 잡습니다. 순위가 그렇게 됩니다. 그렇게 하고 그 밑으로 발사관수가 2명이 있습니다. 발사관수는 분대장과 동일한 중사의 군사칭호를 줍니다. 왜 그런가 하면 그 발사관이 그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. 왜 그런가 하면 비행기도 떨굴 수 있고 땅크 장갑차를 까불 수 있고 유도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 발사관도 한마디로 말하면 반충을 위해서 날아가는 그 무기이기 때문에 그 무기도 유도무기의 제일 하층 단위로 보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직무를 높이 주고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투척기수가 2명 있습니다. 투척기수라는 거는 열병식 때도 보기만 하면 그 자동보총 같이 생긴데 그 밑에 간이 이렇게 둥그란 거 나온 걸 들고 나가는 사람도 있고, 기관총수 한 대도 앞에라 그 제트기를 뽑고서리 투척기 그 간을 맞추면 투척기로도 사용할 수 있는 기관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특수부대는 경기관총을 휴대하고 일반 보병부대들은 중기관총을 휴대했습니다. 중기관총은 그 탄창인 게 아니라 탄띠를 물립니다. 그래서 입에 한 탄티가 한 탄통이 250발씩 들어가 있는 탄통이 기관총수 한 대 5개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1000발인데 그걸 그 기관총이라 이렇게 위에라 이렇게 기관실 문을 탁 열기만 하면 그 안으로 탄띠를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경중기관총은 경보병 부대들이 그 기관총을 휴대했는데 그건 탄창입니다. 위에라 그래서 탄창만 끼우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탄창 하나가 20발짜리 탄창인데 그걸 끼우고 쏩니다. 왜 그런가 하면 공격할 때에 탄띠를 물려갖고 특수임무를 수행할 수 없기 때문에 특수부대들은 경기관총을 휴대시켰습니다. 그렇게 하고 내가 아까 말했지만 투척기 자동보총 수는 자동총, 여느 때는 자동보총입니다. 그런데 내가 이제 적 땅크가 올라온다 이렇게 되거나 투척기를 써야 되겠다, 보병무리의 군인들이 많은 쪽이라 대고 쏴야 되겠다 할 적에는 거기에다가 그 투척기를 끼워가지고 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 군인들이 가지고 있는 전투 장비에서 제가 이 말을 하는 목적은 전투력이 어느 정도 강한가, 뭐 그게 이긴다 진다를 말하는 것보다 이걸 알기만 하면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 설명해 드립니다. 그래서 인민군대는 모든 전투에서 한 전투 정량은 배낭 속에 지고 다닙니다. 그래서 전투 정량은 7.62mm 자동보총일 때에 300발입니다. 그리고 5.53mm 때에는 500발로 규정되어 있습니다. 왜? 탄알이 규경이 작기 때문에 많이 더 휴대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하고 현재 특수부대들 비롯한 이거 기계화 변종들, 뭐 땅크, 장갑차, 그 다음에 이런 군함이라든가 무전수라든가 이런 사람들한테는 이 특수부대 외 보병들도 5.45mm 자동보총을 휴대시킵니다. 그래 왜 특수부대는 이미 그 무기를 5.45mm를 다 휴대하고 지금 훈련들에 참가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하고 지금 특수병종들 작전대라든가 이런 그 작전구간에 있는 부대들은 복합, 여기를 말하면 복합식 속총처럼 종합 보총을 휴대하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무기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한 전투 정량을 놓고 볼 때 군인이 1인당 몸에 휴대하는 정량만 말하겠습니다. 우선 총탄 300발 내지 500발이고, 거기라 보병 수류탄 2발에 그 다음에 공격용 수류탄 2발, 방어용 수류탄 2발, 그 다음에 군인이 반동면, 그 다음에 탄창주머니 5개, 그 100발, 20발씩 들어가 있는 탄창주머니, 지금 5.45mm는 30발씩 들어가 있는 거 5개씩 탄창주머니를 옆에 찹니다. 그렇게 하고 반동면을 차야죠. 보병삽 있죠. 예, 거기에 자동보 총수들은 총창을 차야죠. 예, 이렇게 그렇게 하고 자기 분대 안에 있는 무기를 전투 정량에 대한 이 탄약들과 이런 것 다 같이 휴대합니다. 그래서 보병 1인당 한 명이 휴대하는 그 중량을 놓고 볼 때 발사관탄, 철갑탄 아니면 강구탄 한 발씩 이렇게 그 탄을 다 휴대하고 다녀야 되고, 왜 그런가 분대 안에 있는 발사관을 쏘려면 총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걸 다 본대 안에서 또 보병 소대, 중대 안에 다 휴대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모든 군인 1인당 휴대양이 그렇습니다. 그렇게 하고 여기라 또 투척기탄, 또 강구탄, 여기 집촉탄, 그 다음에 철갑탄, 이걸 또 한 발씩 휴대해야 됩니다. 그렇게 하고 자기 중대 안에 있는 60mm 박격포 포탄 한 발씩 또 휴대해야 됩니다. 그래서 그 무게를 다 합했을 때에 25kg의 중량이 나갑니다. 여기에 식량 6개월분, 6일분은 휴대하고, 이렇게 되면 딱 배낭이 무게가 25kg로 규정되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왜 이렇게 휴대하게 되어 있는가 하면 뭐 후방물자, 이거 군수물자를 싣고 다니는 차가 없어서가 아니라 일단 유사시 한 전투가 시작돼서 다음 전투를 이동하기 전에 보충을 받기 전까지 이런 걸 휴대해야만이 전투를 끝낼 수 있다. 그렇게 인정하고 이 정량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인민군대 안에서 지금 이 무기들을 휴대하면서 군인들이 중량을 많이 좀 경량화시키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그러나 군인들이 자기 몸에는 항상 등에 지고 다니는 무게가 25kg를 생각합니다. 이렇게 내가 분대까지만 말했는데, 이게 이제 분대가 모여서 또 소대가 되고 소대가 모여서 중대가 되는데, 인민군대의 기본 전투 단위는 중대로 보고 있습니다. 왜인가? 중대가 기본 전투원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중대가 모여서 대대가 되는 게 아닙니까? 중대를 할 때에 척볼 때에는 일반 보병 소대가 3개고 거기에 포 60mm 박격포 소대가 있습니다. 이게 인민군대 한 개 소대, 저 중대의 역량입니다. 그러니까 그저 한 인민군대 한 개 중대 역량을 120 내지 140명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예. 이렇게 인민군대가 인원을 가지고 자기 전투 정량을 휴대하고 전투에 진입하기 때문에 한 전투를 치르는 동안에는 무슨 탄알들이 공급이 안 되고 이런 건 없어집니다. 왜 그런가? 6.25 가들이 전쟁을 일으켰을 때도 군인들이 총탄이람 이런 것들이 미처 공급 못 돼서 뭐 도로 가져다 고지에서 굴리고 뭐 이러는 거 많이 했어요. 근데 그런 걸 없애려고 현재 김정일이가 최고사령관을 임명되면서 현대전쟁은 기름전쟁, 알전쟁이라고 했습니다. 뭐 누가 적들이 머리 위에 불벼락을 많이 안기는가, 또 빨리 기동하는가, 이에 따라서 현대전을 좌우한다 그랬습니다. 그래서 현대전은 포병전이라 하지 않습니까? 왜? 적이 머리에라 많은 포탄을 절시어놔서 초벌 죽음을 만들어놔야 그 다음에 보병이 나가지 않습니까? 보병이 나가는데 인민군대는 그렇습니다. 보병이 한 걸음 나가면 그 뒤는 해방지역이다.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그 전투 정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우리 뭐 북군도 그렇게 정량이 다 있겠죠. 예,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누가 강한가 약한가를 그 평가하는 데서 요거를 좀 참고해서 보면, 아, 이름 이만한 거 가지면 우리 북군을 놓고 볼 때에 야들하고 싸우면서 이길 수 있겠는가, 이런 걸 생각해 보라고 제가 말하는 겁니다.
예. 그렇게 하고 이 특수부대들에 대해서는 또 이 소대 중대가 또 특수부대들은 우리 같은 경우에는 뭐 1, 2 소대가 1타격대 또 3, 4 소대가 2타격대 이렇게 타격대를 나눠집니다. 그래서 1타격대는 중대장이 인솔하고 2타격대는 정치돈이 인솔하고 이렇게 해서 싸움을 끌고 나갑니다. 예, 이렇게 좀 비중이 좀 다릅니다. 그리고 또 일반 경보병들은 또 여기 또 다릅니다. 예, 가들은 그냥 그저 이 단일로 자기 전투 행동을 들어갑니다. 예, 제가 오늘 이 문제를 얘기하면서 하고 싶은 이야기는 그렇습니다. 누구나가 무슨 뭐 다 제 나라가 군사력이 강하다고 다 그럽니다. 우리도 북한군에 있을 때에는 우리나라 군사력이 최고다고 그러면서, 예? 적들이 약점은 무엇이다. 예? 적들이 무슨 땅크는 높이가 얼마고, 예? 이래서 우리, 예? 한 대 타격 목표가 크다는 거 뭐 그렇게 하고, 이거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한 순간에서 계단식 사격을 한다면 얼마든지 소멸할 수 있다는 이런 걸로 배워주고, 적의 무기는 약한 걸로 다 배워준다. 같습니다. 우리도 그렇게 배워줄 것입니다. 왜? 적에 대한 공포증은 전쟁에서 실패를 가져오기 때문에 자기께 다 우월하고 자기가 우월한 무기를 가지고 싸움한다는 그런 입장이 서야만이 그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군대들은 다 자기네 군사력이 강하다고 합니다. 그러나 그 강한 군사력에도 약점은 반드시 있는 것입니다. 왜? 노예적 군성과 또 자기 군사 기술적인 준비 상태 이런 것들 놓고 볼 때에는 그런 것들 다 종합해 가지고 싸움에 어느 군대가 강한가 약한가를 판정해야지. 지금 현재 있는 무슨 날아가는 비행기 몇 대 더 있다, 무슨 굴러가는 땅크가 몇 대 더 있다, 이게 문제가 아닙니다. 그 무기를 가지고 다루는 사람이 정신사상적 준비가 철저하면 정말, 예? 무기가 아무리 허술해도 싸움에서 이길 수가 있다. 그걸 북한군은 그렇게 강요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군인들 자체가 그걸 그렇게 배워갖고 이때까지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무슨 북한군에 대해서 무슨 뭐 너무 그렇게 뭐 공포스럽게 보라는 게 아니고, 우리가 어떻게 해서라도 이런 걸 알고 또 우리도 이렇게 준비하고 있고, 그러나 이런 무기의 우월성보다도 무기도 그렇지 우월하면 좋겠지요. 그러나 그걸 직접 다루는 군인이 정신 상태가 어떤가에 따라서 그 무기가 자기 위력을 낼 수 있습니다. 그 정신 상태가 흐리터분하면 몽둥이를 쥐어준 것보다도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신 사상적 준비가 최고로 보는 게 북한군입니다. 그래서 무기는 어느 한 순간에 내가 이용할 수 있는 도구로만 생각하지, 그걸 무슨 뭐 내가 그걸 때문에 산다 죽는다를 결정 안 합니다. 오늘 간단하게 시청자분이 제기한 질문에 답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